자, 다음 부등식은 양변에 일단 6을 곱하자. 2x 더하기 2a 6 곱하면 3x 마이너스 6 이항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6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 바뀌고 2a 플러스 6이 되겠죠. 이때 2a 플러스 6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네. 그러면 이 안에 자연수 x가 4개 있대. 그럼 자연수는 1, 2, 3, 4 이렇게 되겠지. 근데 4개가 아니라 이제 4개 이상이니까 여기에 5, 6, 7, 8, 9가 들어가도 되죠. 즉 결론은 2a 플러스 6이 4보다는 어때 된다? 크면 돼. 크면 당연히 이 안에 4, 5, 6, 7 이런 것도 들어가 있겠지. 이제 크다가 되고, 그 다음 부등식에서 등호가 이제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. 등호가 그럼 어떻게 생각해 주면 된다? 요 그림이 요 위에 딱 올라오면, 즉 이게 4가 된다면 x는 4 이하 안에 자연수가 4개 있다라고 4개 이상 있다고 말할 수 있죠. 이 문장 성립하죠. 따라서 2a 플러스 6은 4가 될 수도 있다는 거야. 즉 이렇게 된다는 거지. 자, 6 이항하면 마이너스 2 이상 2a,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 이상이다.